블록미디어 최창환입니다. 어, 오늘은 두 번째로 그 제가 한 두 번째입니다. 비트코인의 가치가 얼마나 갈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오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육억에 가깝네요. 그리고 백만 달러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과연 이게 가능할까요? 어, 이 사람들이 과연 어떤 근거로 이런 얘기를 하는지를 갖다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뭐 채팅을 통해서 궁금하신 건 물어보셔도 됩니다. 어, 맨 처음에 마이크 노보그라츠라고 갤럭시 디지털의 대표죠. 어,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걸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사, 이분은 비트코인은 향후 이십 년대로 현재 금의 시가총액인 오천억, 칠조 오천억 달러를 쉽게 뛰어넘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윙클보스 형제는, 어, 비트코인은 디지털 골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최근에 비트코인 재단 이사의 멤버이자 중국 최초의 암호화폐 거래소 비티씨씨의 창업자인 그 바비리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금시장을 넘어서 최종적으로 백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아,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오십만 달러에 도달할 거라고 주장을 했죠. 어, 여러분, 이 세 사람이 말한 공통점이 무엇이죠? 바로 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은서 씨. 금입니다. 금. 그 비트코인 가격이 그 개당, 어, 일 비트코인당 오십만 달러 또는 백만 달러가 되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 금을 기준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금이 왜 기준이 되는지 제가 한번 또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다 발행되면 이천백사십 년에 다 발행되게 되죠. 총 이천백만 개가 발행되게 됩니다. 어, 더 이상 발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지금 현재는 천팔백만 개 정도가 발행됐는데 어제 오후 네 시 현재, 어, 천팔백사만 칠백이십칠 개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발행된 금의 시가총액 총 규모가 몇 개인지 아세요? 어, 바로 그 팔조 달러어치가 지금까지 채굴되어 있고 그 시장에서 거래됐고 평가되는 금의 총 시가총액이 팔조 달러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아, 이 팔조 달러, 이 팔조 달러를 이천백만 개로 나누면은 바로 일 비트코인당 삼십팔만 달러 정도가 됩니다. 어, 지금 아까 말했던, 어, 바비리, 또 윙클보스 형제, 이런 사람들이 금보다 비트코인이 낫다, 더 좋다, 이런 걸 근거로 해서 오십만 달러 또는 백만 달러를 얘기하는 겁니다. 금의 가치, 가치를 저장하는 금의 본질을 뛰어넘어서, 어, 오픈소스로서의 비트코인의 가치는 금을 능가한다는 게 이 사람들의 주장인 것입니다.
어, 이 지금 현재는 이제 만 달러가 좀 안 되고 있는데요. 그 블록체인은 현재 비트코인은 블록을 한 개 형성할 때마다 어, 보상으로 십오 점 일 비트코인을 갖다가 지불하고 있습니다. 아, 십 분당 한 개 정도가 이렇게 생겨나고 있는데, 음, 그 이분들의 얘기는 이제 헤게모니가, 금에 가지고 있었던 헤게모니가 비트코인으로 넘어오는 거는 그 희소성이 있는 금처럼 비트코인도 발행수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희소성이 있다. 그리고 금보다 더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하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이 금을 갖다가 능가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 다음 반감기, 그러니까 사 년마다 한 번씩 비트코인은 발행되는 양이 줄게 돼 있습니다. 아, 그 발행되는 양이 주는 게 내년도 이천이십 년도 오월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까지는 블록당 십이 점 오 비트코인이 지불되는데 내년부터는 이제 육 점 이오 비트코인이 지나게 되고 삼십사 번의 반감기가 지나는 이천백, 이천사십 년이 되면은 이천백만 개의 비트코인이 다 채굴되는 걸로 이렇게 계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은 그 금처럼 비트코인은 발행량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 더 많이 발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가치가 높아지는 겁니다. 어, 금은 그런데 어떻게 해서 가치를 가지게 됐을까요? 어, 금의 역사를 잠깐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어, 이집트의 투탕카멘의 미이라, 투탕카멘의 감-, 금관, 투탕카멘의 마스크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어, 투탕카멘의 무덤에서는 관과 마스크를 포함해서 백 킬로그램이 넘는 금이 나왔습니다. 어, 금이 가치를 가지기 시작한 거는 이집트 때부터입니다. 어, 이집트에서 왜 금이 가치를 가지게 됐을까요? 이집트는 태양신을 숭배했는데 그 태양신 라가, 아, 피부가, 태양신의 피부가 황금으로 돼 있다고 이집트인들은 믿었습니다. 아, 파라오는 신의, 신이고 신의 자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왕은 금을 갖다 가질 수 있었고, 어, 태양신의 피부인 금처럼, 어, 왕관도 쓰고 금을 갖다가 치장을 갖다 했습니다. 곧 신의 권력의 상징이 곧 금이었고, 어, 그게 곧 부의 상징으로 이렇게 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에 대한 믿음, 파라오에 대한 믿음으로 금은 신뢰를 갖다가 획득하게 된 것입니다. 그 이집트 왕자라는 영화를 봐도 거기서 금이 나오고 태양신이 지구를 갖다 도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신의 그 후계자가 이집트의 왕이 되게 되죠. 어, 우리나라는 구십칠 년에 그 외환위기 때 금모으기 운동을 통해서 외환위기를 갖다가 극복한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어, 그러면 언제 오십만 달러가 되는가? 아, 이거는 사람마다 좀 다릅니다. 어, 윙클보스 형제는 그 시점을 분명하게 얘기하지 않았고, 노보그라츠의 경우는 이십 년 내에 그 가치를 뛰어넘을 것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바비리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팔 년 정도가 되면은 그 앞으로 십 년 뒤죠. 금의 가치보다 일 비트코, 그는 금의 가치 총량을 비트코인이 뛰어넘어서 오십만 달러에 달할 것이라고 이렇게 주장을 갖다가 했습니다. 어, 시점을 정확하게 예측하는 거는 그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렵지만은 언제 비트코인이 금의 가치를 뛰어넘을까 하는 거는 단순히 비트코인만으로 관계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금보다 비트코인의 장점이 많이 있긴 하지만은 그 꼭 금의 가치와 비트코인의 가치가 연동돼서 이렇게 그 뛰어넘어서 되는 건 아닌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 얘기는 잠깐 뒤에 얘기를 해보고요. 그 비트코인이 금과 어떻게 비교되는지, 어, 얼마 전에 그 체인 파트너스에서 자료가 한번 나왔었는데요. 금은 귀금속과 같이 또는 치과 같이 이렇게 실제 사용되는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사용 가치로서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장부에 기록되고 소유주가 누구인지를 갖다가 명확하게 알려주고 온다는 것 외에는 그 실제 이렇게 그 금처럼 현상에서, 현실에서 사용할 수는 없기 때문에 사용 가치는 없습니다. 아, 하지만은 금의 가치는 그 사용 가치보다는 어, 가치 저장소, 그러니까 신뢰에 따른 수천 년, 칠천 년 가까이 이어온 어떤 가치 저장의 수단으로서의 금의 가치가 월등히 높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있어서 비트코인이 사용 가치가 없다고 해서, 어, 금보다 뭐 월등히 못하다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단지 금의 오랜 신뢰 기간에 비해서 비트코인은 지금까지 쌓아온 신뢰 기간이 십 년 정도로 굉장히 짧습니다. 하지만은 그 아르헨티나, 볼리비아, 나이지리아 이런 나라들처럼 중앙의 신뢰가 깨졌을 때, 국가나 중앙은행의 신뢰가 깨진 곳에서는 훨씬 더 높은 가치를 갖다가 받고 있죠. 어, 그리고 비트코인은 금보다 운반하기가 훨씬 편리합니다. 그리고 그 지금 상태에서는 법이 포용은 못했지만, 암호화폐는 법이 포용을 못해갖고 어려움이 많지만, 비트코인은 도리어, 어, 규제의 이 사각지대에 있기 때문에, 어, 더 금보다 유리한 부분이 많습니다. 예컨대 범죄자들이 그 비트코인을 선호하거나 아니면 어려운 나라에서 비트코인을 선호하는 이유가 바로 그렇습니다. 중앙은행이나 정부의 규제 없이 이렇게 가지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은 금보다 더 가치를 저장하고 그 자금을 갖다가, 어, 이동하는데 유리합니다. 제가 뭐 범죄하는데 이걸 사용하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최근에 뉴스 한번 여러분 보셨을 텐데, 어, 우리나라에서 어떤 사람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유럽에 가서, 어, 그 나라 화폐로 교환을 하는데 위조된 화폐하고 교환을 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음, 제가 이 양, 이 사람이 그 사기를 당했다는 뉴스는 봤는데, 어, 뭐 검찰이나 경찰이 이 사람을 외환관리법 위반으로 뭐 구속했다거나 입건했다거나 기소했다는 얘기는 제가 아직까지는 듣지를 못했습니다. 에, 이유는 아마도 그 비트코인이 외환이라는 법률에, 외환관리법에 규제를 당하는 외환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랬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현재로서 그 어떤 이런 법의 사각지대에 있기 때문에, 아, 비트코인은 금보다 유리한 면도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정부나 세계 각국의 정부는 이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를 어떻게 규제의 틀 속에 끌어들일 수 있느냐를 가지고 지금 고민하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어쨌든 이런 절차를 통해서, 어, 비트코인은 점점 더, 어, 금의 가치를 갖다가 능가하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다면은 실질적으로 이런 오십만 달러나 백만 달러는 언제 달성될까요? 어, 지금 각국 정부가 헬리콥터로 돈을 살포하듯이 중앙은행들이 화폐를 갖다가 발행해서 경제 위기를 갖다 극복하고 어떤 총수요를 갖다 늘리는 그런 정책을 갖다 펴고 있습니다. 아, 이 부분이 재정 확대와 어떤 통화 살포를 통한 성장을 갖다 유지하고 있는데 과연 언제까지 지속될지 그 부분이 의문입니다. 저는 이렇게 계속해서 통화가 살포가 된다면은 이, 그, 이 화폐의 가치, 제, 예컨대 화폐의 가치가 물가가 떨어지는 건 여러분 디플레이션이라고 하죠. 지금 돈은 푸는데 디플레이션을 갖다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경제 시스템, 그러니까 화폐를 갖다가 이용해서 경기를 부양하는 게 한계를 갖다 가졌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는 거고, 돈의 가치가 높아진다는 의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으로서는 투자할 곳이 없고 과잉 생산 때문에 어, 화폐의 가치가 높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무수히 중앙정부나 중앙, 중앙은행이나 정부가 돈을 갖다가 뿌려댔을 경우에 사람들은 그 화폐가 과연 영속할 것인가, 가치를 유지할 것인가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게 곧 지금 세계적으로 짜여져 있는 금융 시스템의 위기의 징후라고 볼 수 있는데, 뭐 그 부분이 나타난다는 그런 보장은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아, 물가가 올라야 경기가 사는 게 아닌가요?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는데, 지금은 이제 공급 과잉에 따른 어떤 물가 하락, 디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부는 물가를 올려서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화폐를 갖다 푸는데 그게 지금 정책적으로 잘 안 먹히고 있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런 어떤 정책적인 효율성이 안 먹혀서 디플레이션이 되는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 이런 게 반복되다 보면 화폐 자체에 대한 중앙 시스템에 대한 불신이 생길 수 있다. 그랬을 경우에는 금융 시스템의 위기가 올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갖다 하고 있고요. 그랬을 경우에는 그 비트코인의 가치를 금과 비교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지고 그 다른 것과 비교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오게 됩니다. 그 부분은 제가 그 다음 시간에 그 달러나 어떤 본원 통화와 비트코인의 관계는 어떤 건가, 그거를 한번 다시 여러분들하고 대화를 갖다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긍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비트코인의 미래가 뭐 계속 밝다고 저는 밝을 것으로 믿고 있지만은 그 굉장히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한 부분이, 예컨대 중국이 비트코인을 규제하고 대한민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갖다가 규제해서 그 비트코인의 그때 어떤 시장 거품이 꺼지면서 한때 위기를 갖다 겪기도 했었고, 이제 이런 부분을 갖다가 어, 특정한 시점에 미국 정부가 그리고 유로 정부가 막 각국 정부들이 힘을 합해가지고 암호화폐를 갖다가 규제하기 시작한다면은 한 번에 또 다른 흔들림과 어떤 비트코인의 위기가 일시적으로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비트코인은 이미 그 시스템이 없이 피투피와 노드, 컴퓨터, 인터넷을 통해서 연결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극복될 수 있을 거라고 일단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 비트코인의 가치를 산정하는 사람들이 다 금을 기준으로 해서 금의 시가총액을 기준으로 해서 비트코인이 금의 시가총액을 뛰어넘는 날이 있을 것이다 라는 전제하에 사십만 달러, 오십만 달러, 또 백만 달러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걸 갖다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다음, 오늘은 여기서 그 말씀을 갖다가, 아, 나이트님이 국가가 통제 및 규제할 수 없는 자산은 어디까지 투기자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본래 화폐라는 걸 그 국가가 본래 만든 건 아니었어요. 국가가 만든 건 아니고 자연적으로 생성이 됐었는데, 그 베니스에 제가 한번 갔을 때 그 미술관에 들렸더니 에, 그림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떤 그림이냐면은 베니스의 그 전당포에서 십자군 전쟁 이후에 그 십자군들이 가지고 온 금을 여기다 맡겨놓습니다. 아니면 상인들이 금을 맡겨놓는데 이 사람들이 음, 전당포에서 금 열 개를 갖다 맡았는데 일 년에 찾아러 오는 거는 뭐 두 개도 안 돼서 이 전당포 주인이 여덟 개를 꿔줍니다. 그러면은 열여덟 개가 이 사람은 여덟 개를 꿔주고 이게 다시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 전당포들은 또 여덟 개를 금을 또 가지고 있으니까 또 한 여섯 개를 꿔주게 됩니다. 요런 걸 반복해서 어느 한 전당포는 그 열 개 정도의 최초의 금을 갖다 가-, 맡은 걸 가지고 꿔주고 다시 받고 해서 실질적으로 자기는 그 열, 한 스무 개의 금을 갖다 꿔줬다고 증서를 써주게 돼요. 그럼 이 증서라는 게 일종의 어음이면서 화폐의 역할을 해가지고 베니스 상인의 신용도를 근거로 그 사람을 믿어서 요게 화폐처럼 그 유럽에서 유통이 됩니다. 유통이 됐는데 그 사람이 이 금을 분실했다는 소문이 나면 어, 모든 이 사람의 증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 전당포를 찾아오게 되고, 이 전당포 주인은 그러면 금이 그만큼 없기 때문에 이제 망하게 됩니다. 그 지금 국가가 규제 및 컨트롤을 갖다 한다고 그랬는데, 그 뭐 아르헨티나라든지 이런 데에 있는 화폐는 국가가 규제 및 통제를 해도 이미 어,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갖다가 상실, 상실까지는 아니어도 점점 잃어가고 있죠. 그러니까 국가가 통제 및 규제하는 자산이라고 할지라도 그 신뢰가 상실됐을 경우에는 어, 아무런 어, 가치를 갖다 갖지 못하고 투기 자산 이하로 떨어지는 거고, 어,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오늘 기준으로 한 천오백억 달러 정도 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본원 통화가 제가 횟수는 정확히 기억 못 하는데 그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인가 그 총 발행, 그러니까 한국은행이 발행한 우리 원화의 총량이 백조 달러 정도 됐어요. 근데 비트코인의 지금 총액은 그 천오백 달러면은 백칠십조 정도가 되는 거죠. 이미 그 세계 십 위권 경제 대국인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를 넘을 정도로 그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예. 아무튼 어, 요런 것까지 해가지고 그 실물 자산의 희소성, 어, 옳으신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비트코인은 실물 자산은 아니지만 그 신뢰할 수 있는 자산으로서의 신뢰성을 갖다 쌓기 때문에 어, 제가 뭐 이걸 가지고 뭐 백 퍼센트 논쟁을 하려는 건 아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렇게 말씀드리는 분들의 근거가 아, 금을 근거로 한 거고, 저는 그쪽에 힘을 좀 실어주고 있다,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그 금이 그렇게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중앙은행들이 영국이 먼저 금본위제를 채택하고 또 이 차 대전이 끝난 뒤에 영국과 그 저기 미국도 금본위, 아, 미국이 금본위를 채택하고 나머지 나라는 그 미국의 달러에 연동되는 그런 경제 시스템을 갖다가 만들었는데, 미국이 금태환을 정지시킨 다음에 금태환을 정지시킨 뒤에 그 문제가 생깁니다. 그 이제는 미국이라는 국가의 신뢰만을 기반을 갖다 해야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생기는 게, 예컨대 세계 정부가 단일한 화폐를 만든다면 모르지만은 미국이란 국가의 신뢰도하고 미국의 달러가 가지고 있는 그 영향력이 과연 일치하는가, 이 부분에 대한 의문이 지금 지속적으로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 문나이트님, 제가 다음 시간에는 그 다음 시간에 들어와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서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비트코인이 제가 아까 금융위기나 금융 시스템의 위기가 발생할 가능성이 과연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 그러한 균열의 조짐이 조금 보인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미국의 강력한 힘에 의해서 유지되어 왔던 팍스 아메리카나가 그 달러와 군사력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 어떤 균열이 생기는지 한번 같이 논의하면서 그 방송도 하고 우리 대화도 나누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그 과연 달러 시스템이 영원할 것인지, 현재 달러 시스템 속에 가지고 있는 균열 요인은 무엇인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비트코인과 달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갖다 한번 다시 나눠보겠습니다. 어, 방, 방송 이렇게 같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 저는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 열한 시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